아, 어, 저 이름은 히카리입니다. 제가 최근에 한국어를 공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제가 한국어로 이렇게 뭔가 유튜브를 하고 싶, 하고 싶어서 해보려고요. 어. 어, 그리고 인스타에서 한국어 질문? 한국어 질문 받았기 때문에 대답하겠습니다. はい. 어색하고 이상한 말도 있고 존댓말도 잘 아직 잘 못해서 뭔가 뭐지 실례가 될, 된다면 죄송합니다. 그리고 그 친구들한테 또 제가 하고 싶다고 그런 거 하고 싶다고 말해 해봤는데 잘 못하는 거가 좀 웃긴다고 말했는데 저는 잘 하고 싶어요. 그래서 어 제가 아직 얼마나 할 수 있는지 잘 못, 모르지만 그냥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모르는 말은 파파고를 하면서 해보려고요. 네. 그러면 시작. 나이가 궁금해요. 스타일 너무 멋지세요. 어, 감사합니다. 나이는 저 스물다섯, 여섯, 스물여섯에, 여섯 살, 스물여섯 살이에요. 네. 구십칠 년생 맞죠? 맞아요. 구십칠 년생이에요. 혼혈, 어, 혼혈이신가, 혼혈이신 건가요? 아닌 대로 한국어 공부를 하시는 건가요? 저는 혼혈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한국어는 공부하고 있어요. 한국어를 언제부터 배우셨나요? 배우셨나요? 한국어는 저는 어, 코로나 때문에 너무 심심해서 기본적으로 공부는 그때 했어요. 그리고 그 코로나 끝나고 그 친구들이도 나 저도 한국이랑 일본 갔, 갔다 왔다 하면서 다시 시작했어요. 이거 맞나요? 뭔가 저는 일본말 할 때나 한국어 말 할 때를 약간 키가 달라요. 다를 것 같아요. 왠지.
네, 다음. 한국어 공부하게 된 계기 궁금해요. 이거는 최근에 그 한국에서도 친구 많이 생겼어요. 어? 그 이월에, 이월에, 이월, 이월에 제가 한국 갈 때 친구들이 너무 저한테 잘 생겨줘서 그때 대화가 하, 대화하고 싶었, 대화하고 싶었, 응? 그때 대화를 많이 하고 싶었는데 제가 그때 아직 한국어 진짜 못해서 그때 너무 분했었어요. 분했었어요. 맞나요? 그래서 아, 뭔가 더 잘하고 싶다고 해서 공부를 다시 시작했어요. 한국어 한국인 여기 있어요. 언니, 내 말 뭐예요? 보여요. 한국 더 와주세요. 네, 가고 싶어요. 자주 가고 싶어요. 너무 좋아서. 한국에 올 계획이 있나요? 어, 지금 아직 없어요. 근데 곧 가요. 누나 한국 오시면 팬미팅 해주세요. 와우. 팬미팅은 어, 뭐 해요? 어, 뭘 하면 됐나? 하, 팬미팅에서? 그리고 어떻게 할 수 있나요? 알려주세요. 하고 싶어요. 하고 싶어요. 부산은 와보셨나요? 안 가봤어요. 근데 진짜 가고 싶어요. 부산에 있는 맛집을 가고 싶은 데 많아요. 가고 싶은 데 많아요. 네. 부산에도 놀러 와요, 히카리. 가고 싶어요. 가장 좋아하는 한국이 천, 장소는 어디인가요? 서울은 자주 가는데 서울에서는 어, 저 마포, 마포구가 너무 좋아요. 제가 봤을 때 어, 뭔가 마포구가 맛집 많이 있는 느낌 느꼈어요. 그래서 마포구 좋아요. 좋아하는 한국 카페 궁금해요. 카페도 잘 모르는데 엔트라사이트 있잖아요. 그 엔트라사이트는 어디 엔트라사이트 가도 너무 예쁘고 뭔가 예쁜 사람도 많고 멋있는 사람도 많으니까 뭔가 있, 있으면 너무 기분이 좋았었어요.
이거 한국어를 괜찮아요? 어? 카페 가면 시키게 되는 제 음료 있을까요? 저는 카페라떼를 시켜요. 왜냐면 집에서는 마시는 커피를 만드는 거는 할 수 있는데 어, 카페라떼는 못하니까 그래요. 네. 취미가 무엇인가요? 무엇인가요? 제 취미는 필름 카메라, 그리고 어, 여행, 그리고 영화를 보는 것도 좋아요. 어. 요즘 제일 좋아하는 음악 궁금해요. 요즘은 저 자즈가 좋아해요. 언니 분위기를 너무 사랑해요. 언니가 제일 좋아하는 뷰티 브랜드가 있나요? 있다면 추천 제품. 저는 뷰티 브랜드도 많이는 모르는, 모르지만 그 헤라가 좋아요. 오늘도 헤라 립을 해요. 이거. 이거는 헤라 백팔십칠? 이 헤라의 매트 lip, 립스틱 좋아해. 어, 최근에 본 한국 드라마 있, 있는지 궁금해요. 있어요. 이거는 그 무빈 봤어요. 무빈. 너무 재밌었어요. 올해 본, 올해 본 드라마 전에서 제일 재밌었어요. 한국 팬이에요. 유튜브 겨울 코디 룩북 기다립니다. 어어어어. 어. 해, 해보려고요. <laughs> 어. 할 수 있, 있으럭, 할 수, 음. 이야. 언니 왜 이렇, 왜 이렇게 잘 입어요? 꿀팁 알려주세요. 어, 어렵다. 어떻게 설명하면 되지? 음, 사이즈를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사이즈. 한국에서 조용하게 좋아하고 있습니다. 옷을 고르실 때 가장 중요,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 무엇인가요? 어, 옷을 고르실 때, 고르실 때는 어, 사이즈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네. 키랑 몸무게 궁금해요. 관리 방법도 궁금하고요.
데일리 룩 참고해서 잘 보고 있습니다. 어, 키는 백육십오 아마도. 다음. 아, 그 몸무게는 요즘에 좀 살 빼줘서, 빠져서 사십사 킬로그램예요. 네. 관리 방법은 체중계를 매일 타요. 어, 체중계. 어, 다이, 체중계. 체중계를 매일 타요. 어떤 운동을 가장 좋아하시나요? 각, 어, 한국이 대학생 팬. 오, 감사합니다. 어, 운동은 저는 요가가 좋아해요. 호트 요가? 땀 많이 흘리는 거 좋아요. 흘리는 거. 땀을 흘리는, 땀을 많이 흘리, 주로 먹는 음식은 뭔가요? 어, 주로 먹는 거는 어, 제가 야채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사라다를 많이 먹어요. 고기도 좋은데 주로 먹는 거는 야채. 누나, 한국 음식 뭐 좋아해요? 나는, 저는 한국 음식은 많이 좋아하는 한국 음식 많이 있는데, 어, 껍데기가 너무 좋아요. 껍데기? 그리고 그 닭갈비도 좋고. 근데 일본에서 껍데기를 먹은 문화가 없거든요. 그래서 너무 처음에 먹을 때 놀랐어요. 네, 너무 맛있어서. 한국 팬이에요. 스타일한 창고는 어디서 하시나요? 너무 제 취향이에요. 퍼스널 컬러도 궁금해요. 어, 퍼스널 컬러 나도 몰라요. 어, 어렵다. 안녕하세요. 좋아하는 안경 브랜드 알려주세요. 안, 안경은 너무 좋아서 많이 갖고 있어요. 어느 거? 이거는 아이반라고 하는 일본 안경 브랜드인데 어, 제가 아이반 너무 좋아해요.
추천. 제 향수 궁금해요. 향수도 너무 좋아서 많이 갖고 있는데 어, 제 요즘에 좋아하는 거는 돌세라는 브랜드 거랑 미라할리스? 미라할리스라는 브랜드가 있는데 이 그것도 너무 좋았었어요. 좋아요. 일본어 잘 하고 싶어요. 일본어는 너무 어렵죠. 일본 사람도 너무 어려워요. 저도 모르는 일본 많이 있어요. 일본 여행지 추천해 주세요. 일본 여행은 저번에 제가 브이로그를 찍었는데 카나자와라고 하는 장소가 있거든요. 짧은 시간에서 너무 여러 가지 갈 수 있고 맛있는 것도 많이 있고 시장도 있으니까 너무 일본에서 여행하는 거는 예, 가나자와 추천해요. 추천해요. 네. 어, 한국어 어려워. 도쿄에 여행 갈 예정인데 옷가게, 쇼핑샵, 소, 소품샵, 감각적인 곳들, 어? 곳들을 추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도쿄에서 추천샵? 요즘에 한국에서는 친한 언니랑 오빠가 놀러 왔는데 그때 같이 다 같이 요요기에 갔어요. 언니 오빠는 요요기를 마음에 드신 것 같아서 요요기 가면 어때요? 요요기에 추천 가게는 아, 그 알, 아는 분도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에스메랄다 데파트멘트 서비스라는 가게가 있거든요. 거기 너무 추천해요. 그리고 요요기 공원도 있, 있고 강아지들도 많이 있고 너무 보기 좋아요. 일본 친구에게 소개받았는데 제가 더 좋아하게 된 것 같아요. 와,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그 일본 친구에도 너무 감사합니다. 보고 싶어요. 저도 보고 싶어요. 히카리를 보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해야 하나요? 도쿄 오세요. 아니면 제가 한국 가요. 혼자 있을 때 주, 주로 무슨 생각을 하시나요? 아무 생각도 안 했는데 이거 너무 어려운데? <laughs> 음, 아무 생각도 안 해요. 먼, 먼 훗날 어떤 사람이 되고 싶으신가요? 어, 어렵다. 잠깐만, 파파고 해요. 아, 기쁨이 있는 사람? 기쁨이 있고, 어, 여유롭게 할 수 있는 사람 되고 싶어요. 됐다, 됐다. 안녕하세요, 벤이에요. 유튜브 한글, 한글 자막 꾸준히 달아주실 수 있나요? 아, 이거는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제가 한, 유튜브로 한국어를 더 하고 싶어서 더 공부해야겠다. 네. 어땠어요? 짧지만 해보, 그냥 해보고 싶어서 해봤는데 어땠어요? 뭔가 진짜 실례 있으면 너무 죄송합니다. 근데 제가 할 수 있는 최대한 했어요. 거기까지 제 실력이니까 나중에 더 잘 할 수 있도록 어, 노력, 노력을 해보려고요. 네. 너무 걱정인데요. <laughs> 그냥 해보고 싶어서 하니까 뭐 괜찮죠. 감사합니다.